2012년 8월 5일 런던올림픽 여자 역도 결승전이 열리고 있는 경기장. 75kg 이상의 무제한 체급에 출전한 대한민국 여자 역도 대표이자 유력한 우승 후보였던 장미란 선수가 경기장에 올랐어. 침착하게 바벨을 잡은 그녀는 심호흡을 한 후 바벨을 힘껏 들어 올렸어. 하지만 바벨은 어깨 위를 넘지 못하고 툭 떨어지고 말았어. 오, 이런. 경기장에 관객들의 탄식이 흘렀어. 그녀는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듯이 잠시 눈을 감았다 뜨고는 역기에 손키스를 하고 경기장을 내려왔어. 그렇게 무대를 내려온 직후
응원해 주신 국민들께 실망을 드렸을까봐 가장 염려가 되지만 그래도 제가 부끄럽지 않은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말한 그녀는 누구보다 큰 응원과 박수를 받았어. 한국 여자 역도를 세계에 알린 장미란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아름답고 힘센 장미, 세계를 들다. 12살, 내 별명은 나르는 돈가스.
1983년 원주에서 태어난 장미란은 다른 아이들과 비슷한 키, 비슷한 몸집의 평범한 여자아이였어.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 무렵부터 먹는 양이 늘어나면서 체격이 커지기 시작했어. 하지만 운동신경도 뛰어나서 친구들은 미란을 나르는 돈가스라고 불렀어. 큰 몸집이지만 날렵하고 빠르게 움직인다는 뜻이었지. 젊었을 때 잠시 역도 선수를 했던 그녀의 아버지는 그런 딸에게 역도를 해보지 않겠느냐고 권유했어. 하지만 미란은 여자가 무슨 역도예요? 라면서 버럭 화를 냈어. 아버지를 닮아 큰 몸집은 사춘기 소녀였던 미란에게 콤플렉스였거든.
15살, 역도가 이렇게 과학적인 운동이라고.
중학교 3학년이 되던 겨울방학, 계속되는 부모님의 권유로 결국 역도장에 간 미란은 선배 언니들에게 기초자세를 배우게 되었어. 바벨을 잡는 법, 발에서 무릎까지 드는 법, 무릎에서 허리까지, 다시 허리에서 어깨와 머리까지 들어올리는 법이 각각 다 달랐지.
역도는 그저 힘만 세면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했던 미란은 섬세하고 체계적인 운동 방법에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어. 처음엔 역도를 한다는 게 부끄러워서 친구들 몰래 했는데 역도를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나간 전국대회에서 입상하면서 친구들이 알게 되기도 했어.
20살, 신기록이 쑥쑥쑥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선수로.
본격적으로 역도를 해보기로 한 미란은 그날부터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훈련장에 나갔어. 들어올리는 무게는 쑥쑥 늘어갔고 다른 사람들보다 기록이 늘어가는 속도도 매우 빨랐어. 딸이 역도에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아본 부모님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던 거야. 그 후 미란은 출전하는 대회마다 1위를 차지했고 20살이 되던 2002년에는 최연소 역도 국가대표가 되었어. 그리고 처음으로 올림픽에 출전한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따면서 우리나라 여자 역도 사상 최초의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되었지. 은메달이 확정된 직후 환하게 웃으며 어린아이처럼 좋아하던 22살의 앳된 선수의 모습은 지켜보던 국민들에게도 큰 기쁨을 주었고 로즈란이란 별명으로 불리며 전 국민의 사랑을 받게 되었어.
25살, 깨달음을 준 라이벌, 중국의 무상상.
세계대회에서 장미란의 라이벌은 언제나 중국 선수들이었어. 특히 2006년도에 열린 도하 아시안게임에서 중국의 무상상에게 밀려 은메달에 그친 후 무상상은 그녀에게 마치 넘을 수 없는 큰 산처럼 두렵게 느껴졌지. 1년 후인 2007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다시 만났을 때 경기를 준비하는 무상상 선수의 모습을 보던 장미란은 문득 자신이 상대의 실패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내가 1등을 하고 싶다고 상대가 그저 실패하기만을 바라고 있다니 이래도 되는 걸까?
미란은 그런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고 마음속으로 다시 생각했어.
무상상. 경기장에서 그동안 노력한 만큼 최선을 다하고 내려오길 바라. 나도 내가 준비한 것들을 다 보여줄게.
그날 장미란과 무상상은 둘 다 319kg의 같은 무게를 들어 올렸고 규정에 따라 무상상보다 몸무게가 적은 장미란이 1위가 되었어. 그날 밤 미란은 가슴이 계속 두근거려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 첫 우승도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설렘과 흥분이 가시지 않을까 생각하던 그녀는 상대의 실수나 실패를 바라지 않고 오직 자신의 노력으로 최선을 다한 승부.
그 정정당당한 승리의 기쁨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
내가 정말 좋은 승부를 겨뤘구나.
그날 이후 미란은 경기에서 누구를 만나든 상대도 자신도 노력한 만큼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경기에 나서게 되었어.
30살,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
역도 무제한 체급에서 키 170cm, 몸무게 115kg의 내외의 장미란은 경쟁자들에 비해 몸집이 매우 작은 편이었지만 언제나 그들보다 더 무거운 무게를 들었어. 어마어마한 체구의 서양 선수들을 제치고 우승 시상대에 오르는 그녀의 모습은 몸무게가 무거울수록 역도를 잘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많은 선수들에게 희망을 주었어. 그녀는 2004년 아테네 올림픽 은메달을 시작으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2005년부터 2009년까지 세계선수권 4연패 대기록을 세웠어. 그런 장미란도 2010년 초에 교통사고를 당한 이후 예전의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했어. 기록은 점점 떨어지고 있었지만 여전히 국내 최고의 선수였고 후배들의 미래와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그녀는 마지막 올림픽을 묵묵히 준비했어. 그렇게 준비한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아깝게 4위에 그치며 메달을 얻지는 못했지만 조용히 웃으며 역기에 마지막 인사를 하며 내려온 그녀의 모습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 역도는 자신이 들인 정성과 노력만큼 결과를 보여주는 정직한 운동이라 좋아했고 또 그런 역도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자신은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는 장미란. 그녀는 자신이 받은 관심과 사랑을 사회에 되돌려주기 위해 장미란 재단을 만들었고 비인기 종목의 꿈나무들을 꾸준히 후원해왔어. 그렇게 후원한 학생들이 2022년 도쿄올림픽에 여러 종목에서 우리나라 대표 선수로 출전했다고 해.
어떤 일이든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속상하고 힘들지만 내 노력이 쓸모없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저 시간이 더 필요한 거죠. 공부든 운동이든 당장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꾸준히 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은 모두 그 어려운 일을 하고 있는 대단한 사람들이랍니다.
지금도 어디에선가는 자신의 꿈을 위해 열심히 땀 흘리며 훈련하고 있을 많은 선수들이 있겠지? 경기에 나선 선수들을 보면 그들이 보낸 노력의 시간들을 먼저 생각하고 응원해주는 우리가 되자.
마음꽃.